헬스케어는 질병의 사후 치료에서 나아가 질병의 예방과 관리, 건강 증진 서비스를 포괄하는 개념인데요. 부가가치가 매우 높은 차세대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제약회사는 물론 의사와 약사 등 의학계 전체가 주목하는 사업이기도 한데 앞으로 보험사들도 건강관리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이었죠. 금융위원회가 보험업계, 헬스케어업계, 학계 등과 함께 머리를 맞댄 보험업권 헬스케어 활성화 TF 이 차 회의 논의 결과 때문입니다. 우선 보험회사가 헬스케어 관련 플랫폼 서비스를 자회사 또는 부수 업무 방식으로 영위할 수 있도록 보험업법 시행령에서 자회사 업무 범위 해석을 넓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험사는 자체 건강용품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아령 같은 운동용품은 물론 영양제와 건강식품 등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또 보험사들이 헬스케어 서비스 운영을 위해서 필요한 범위에서 선불 전자지급 업무를 영위하는 것도 허용했습니다. 건강관리 노력과 성과 등에 따라서 보험사가 포인트를 주고 고객들은 이 포인트로 건강용품을 사거나 보험료도 지불할 수 있습니다. 다만 포인트 사용은 해당 보험사 또는 헬스케어 관련 목적으로만 쓸 수 있도록 제한됩니다. 아울러 보험사는 헬스케어 관련 전문 자회사도 설립할 수 있게 됩니다. 헬스케어 자회사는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별 건강상태 분석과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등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 지난 칠월 팔일에 여섯 개 보험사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공공의료 데이터 이용을 위한 승인을 획득함에 따라 공공데이터 활용이 수월하게 됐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질환 위험이 높아 보험 가입이 어려웠던 고령자와 유병력자 등의 수요를 반영한 전용 보험 상품이 개발됩니다. 금융위원회는 하반기 중에 관련 법령과 가이드라인을 개정하고 보험산업과 디지털 헬스케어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공청회도 열 예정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올해 하반기에 보험업계 최초로 디지털 헬스케어 특화 자회사를 출범시킨다고 밝혀서 보험업계 헬스케어 관련 사업 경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